2월 20일 CMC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CMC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COVID-19 신규 확진자 수가 감소함에 따라 3월부터 모든 실내 미팅을 허락하며 각 목장은 자유롭게 대면으로 모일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주일부터 1, 2부 애찬을 제공하며 토요 새벽 예배 애찬도 시작합니다. 모든 예배 참석을 위한 발열 체크는 중단하고 2월 27일부터는 교회 차량 운행을 다시 시작합니다. LA 카운티 행정명령에 따라 실내 마스크 착용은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2월 27일 창립 기념주일을 맞아 최병수 목사님께서 1, 2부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최병수 목사님은 전 일랜드교회 담임 목사, 시카고 베델 장로교회 원로 목사, 그레이스 실버 미니스트리 대표를 역임하셨습니다. 2022년도 CMC 선교사역을 후원하기 위한 선교헌금 약정서를 받습니다. 현관에 비치된 약정서를 직접 기입하거나 온라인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으며 기한은 2월 27일까지입니다. 2021년도 국내외 선교 활동에 대한 선교 보고서를 참고하시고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도 세금 보고용 헌금 집계 신청을 받습니다. 현관에 비치된 양식을 기입하여 교회 사무실로 직접 제출해 주실 수 있으며 온라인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주소는 주보나 밴드 및 목장 카톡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마감은 2월 27일까지입니다. 3월 12일부터 대면으로 영어 제자반을 시작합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오행열 목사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CMC 교회 소식이었습니다.